복음은 온 세상이 듣고 기뻐할 좋은 소식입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 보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랬어요. 어떤 기쁨의 소식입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그런 기쁜 소식이 복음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로 기억해요. 1983년 6월에 KBS에서 이산 가족 찾기라는 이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보면서 온 대한민국이 정말 눈물바다가 됐습니다. 6.25 때 잃어버린 부모를 만나고, 또 어렸을 때 너무 가난해서 입양 보냈는데 나 오빠가 돌아와서 동생을 찾고, 또 길거리에서 잊어버린 엄마를 또 만나고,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었던 프로그램이에요. 원래 이것이 2시간을 계획하고 프로그램을 방영을 했는데 그 자리에 모인 800명 중에서 800가정 중에서 36가정이 그 자리에서 부모 형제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게 장작 138일간 계속 방송이 됐습니다. 아주 역사적인 방송이에요. 전쟁통에 잊어버린 사람도 만나고, 뭐 30년 전에 잊어버린 부모를 만나고, 아주 어렸을 때 기적적으로 잊어버렸지만 기적적으로 부모를 만났는데 평생을 자기는 혼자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부모를 만났어요. 그런 가족들이 만났을 때 울면서 기뻐하면서 뛰면서 너무 좋아서 부둥켜 안고, 어떤 사람은 너무 좋아서 기절해 버린 사람도 있었습니다. 모든 이산 가족들이 이렇게 상봉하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제 우리는 다시는 헤어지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들도 죽을 때까지 천국까지 잊지 말고 가야 될 좋은 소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그 복음의 실체가 무엇인가 아주 정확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예수님 자신이 누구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 예수님께서 오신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 성탄의 참 의미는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생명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우리 안에 주신 생명을 우리가 확인하고 점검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목적과는 전혀 다른 성탄절의 주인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Christian 투데이에 설문조사가 있었어요. 크리스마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설문을 조사했어요. 그럼 무작위로 조사를 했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른이까지. 근데 33%의 사람들이 뭐라 그랬나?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22%의 사람들이 산타클로스와 선물이라고 답을 했고, 21%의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파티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이라고 대답했던 사람들은 17%였다는 거예요. 주인공은 예수님인데 83%가 사람을 위한 성탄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짜가 주인 노릇을 하고 있어요. 성탄에 주는 이 메시지는 무엇인가? 이 성탄이 주는 메시지는 먼저 전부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처럼이 얼마만큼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오직 유일한 독생자입니다. 독자입니다. 그 독자 예수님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되게 하셨고, 또 하나님이 그토록 미워하고 싫어하고 저주하시는 사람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짊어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피할 수만 있다면 피하고 싶었던 것이 채찍에 맞고 찢기고 상처가 나고 못에 박혀서 십자가에 달리고 이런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피하고 싶으셨다는 건 우리가 가지고 있던 죄를 지기를 싫어하셨다는 거예요. 그 죄를 피하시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 주셨습니다. 죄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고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저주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피할 수만 있다면 이것을 피하려고 예수님께서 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전부를 다 포기하시고 왕좌도 버리시고 명예와 또 신분, 자존심, 소유, 왜 예수님께서 다 버리시고 이렇게 낮아지셨나? 단 한 가지라는 거예요. 과거도 현재도 미래에도 변함없는 우리를 향하신 사랑 때문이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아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그 기쁘고 놀랍고 좋은 소식, 이 소식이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메인 메시지라는 거예요. 성탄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9장 15절부터 보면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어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녀를 잠시라도 잊지 않으시고 혹여라도 잊으실까 우리를 손바닥에 하나님께서 새겨 넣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자녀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상대적인 사랑 아닙니다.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이 기쁜 성탄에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우리 실로암 교회를 사로잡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 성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토록 미워하시고 싫어하시고 저주하셨던 죄도 우리를 위해서 다 감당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우리의 지은 죄의 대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가장 미워하시고 싫어하시고 저주하시는 죄도 감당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무엇을 감당하지 못하시겠습니까? 성탄이 주는 메시지의 실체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속에 담겨 있어요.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내 아들아, 내 딸아, 너의 모든 문제 내가 감당해 줄게. 내가 다 책임져 줄게. 내가 다 해결해 줄게. 너는 걱정하지 마. 마태복음 11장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아무 조건도 달지 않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가지고 와. 내가 다 감당해 줄게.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감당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죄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모든 문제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미 다 감당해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일이에요. 주님께 맡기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예수님답게 믿는다면 우리의 모든 문제 가지고 예수님께 맡겨야 됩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활이나 정신과 또 감정, 이것을 파괴하는 가장 큰 요인이 무엇인가 봤더니 두려움이래요. 두려움. 현재 삶에 대한 두려움으로 살아갈 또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또 코로나와 또 오미크론 등 변종적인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것을 우리는 다 안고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아무도 내일을 보장할 수가 없고 또 한 시간 뒤를 보장할 수도 또 10분 뒤를 우리는 보장할 수도 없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한 주 전에도 이웃에서 목회하시는, 찾길만 건너면 돼요, 목회하시는 목사님께서 새벽에 교회에 나오시다가 또 음주한 차량에 차를 그냥 받쳐서 목사님이 그 자리에서 소천하셨어요. 한 치 앞을 우리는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억누르고 조여오는 이 두려움 속에서 이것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성탄의 실체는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내가 깨닫고 살아간다면 로마서 8장의 고백같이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도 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부터 우리를 사랑하셨나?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기서부터 구원받은 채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 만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예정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부터 구원을 누리는 자가 내세에도 구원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천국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서 살아가는 자가 마침내 내세에도 천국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7장 20절부터 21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채로 여기서 지금 구원받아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성도에게는 약속하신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이 안에 천국이 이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 자녀들 안에 뭐가 이루어지는 겁니까? 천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가정 안에 무엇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거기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인 실로암 교회, 모신 교회에 무엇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은 우리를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책임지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복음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믿는 자들은 오늘도 그 약속대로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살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아주시고 자녀를 살아주시고 우리 가정을, 일터를, 우리 실로암 교회를 하나님께서 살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1절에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올 한 해를 가만히 뒤돌아보면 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셨고, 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고, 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살아주셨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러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고 감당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 저와 여러분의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성탄의 참 실체를 깨달아 참 자유와 평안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성탄은 받은 사랑을 나누는 날입니다. 마태복음 28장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유언을 남기셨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하고 유언을 남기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도 남기셨어요. 뭐라고 명령하셨나? 마가복음 12장 30절부터 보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결국 예수님께서 오셔서 남기신 가장 큰 명령이 무엇인가? 하나님 사랑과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받은 그대로를 돌려줍니다.
교육부서를 제가 오래 지도했는데 지도할 때 유스그룹에 한 아이가 있었어요. 그 아이는 모든 아이들이 이 아이를 기피합니다. 다 피해요. 그 아이가 왜 피하나 봤더니 주위에 있는 사람들마다 이 아이가 아프게 하고 상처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맡은 교사 선생님도 그냥 아휴 하고 한숨부터 내쉬어요. 근데요, 저는 몰랐는데 그 부모를 만나고 나서 그 아이가 왜 그러는 줄 알았어요. 그 부모가 누군가 교회에서 똑같아요. 그 부모를 보면 교회에서 다 사람들이 피해요. 만나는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고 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저한테. 자기가 어렸을 때 자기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과 노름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들어오기만 하면 엄마를 때리고 자기를 때리고 학대했다는 거예요. 사람은 받은 그것을 그대로 돌려준다는 거예요. 사랑받은 사람이 사랑을 돌려주고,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를 돌려주고, 고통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복음을 나눌 수가 있고 복음을 돌려줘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나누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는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11절부터 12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그러셨어요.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지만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뤄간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 받은 사랑 기쁜 성탄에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이 성탄의 참 기쁨을 우리가 누리고 맛보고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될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우리 안에 독을 빼야 됩니다. 우리 속에 들어있는 독을 빼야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이 깨달아지고, 독을 빼야 사람이 영혼으로 보여지고, 우리 안에 있는 독을 빼야 돼요. 그래서 무슨 마음을 가져야 되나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좋은 마음을 갖자. 여러분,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 가지시면 돼요. 축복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용납하는 마음, 희생하는 마음, 좋은 마음 가져야 돼요. 좋은 마음을 가지면, 왜 좋은 마음 가지? 좋은 생각을 합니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말을 해요. 그리고 사람은 말한 대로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먼저는 좋은 마음을 가져야 인생이 피웁니다. 예, 꼬인 걸 풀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5장 15절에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셨어요. 이 착한 행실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좋은 마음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다 감당해 주셨고, 또 이 복음의 실체, 나만 누리고 맛보는 것이 아니라 이 기쁜 성탄에 만나는 모든 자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